안녕하세요. 비스쿨 디자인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커피를 마시기 위해 어떤 카페에 방문하고 계신가요? 국내 커피 소비량이 날마다 증가함에 따라 특색 있는 개인 카페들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성공적인 마케팅을 펼쳐 전 세계적으로 높은 인지도를 얻은 스타벅스 브랜드의 인테리어 디자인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스타벅스 카페는 소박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으로 아늑하고 풍부한 감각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죠. 건물 인테리어의 따뜻한 우드톤을 메인 컬러로 사용하여 포인트 컬러인 녹색을 결합함으로써 편안함과 영감을 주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계 각지의 스타벅스 지점을 살펴보며 공간 디자인의 세계에 빠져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라노의 코르두시오 광장에 위치한 스타벅스 밀라노 지점. 그 내부에서는 커피 로스팅의 기술과 과학을 삼백육십 도로 살펴볼 수 있는 독특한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스터부터 냉각 트레이, 가스 제거실, 포장 라인까지 이러한 공간이 스탠드형 커피바의 하나의 인테리어 디자인 요소로 위치하고 있죠. 바닥재는 팔라디안 스타일의 수작업으로 제작된 모자이크 기술을 활용하였는데 현지 장인이 북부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기술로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바닥재에 사용된 대리석 중 하나는 칸돌리아라고 하는데 이는 밀라노 시민들이 소유한 채석장에서 채취되었으며 최근까지 밀라노 두오모와 주변 광장 건물에만 사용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시장을 공략하려는 스타벅스의 접근 방식 중 하나는 해당 국가의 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보여주려는 시도입니다. 커피와 인테리어 디자인 외에도 이탈리아식 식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칵테일과 디저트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맨해튼 시내에 자리 잡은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뉴욕 지점. 구 번가와 십오 번가의 미트패킹 구역에 위치한 뉴욕 지점은 스타벅스의 전 세계 네 번째 로스터리이자 미국 내 두 번째 지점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리즈 밀러는 스타벅스의 독자적인 커피 기술을 기념하기 위해 독특한 인테리어를 기획했습니다. 원두에서 컵까지 로스팅되는 과정을 모티브로 삼아 이러한 이미지 요소를 공간 전체에 장식했습니다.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뉴욕은 뉴욕시의 분주한 정신을 구현합니다. 매일 스타벅스는 수년간 커피 로스팅 기술을 훈련한 마스터 로스터가 스타벅스 리저브라고 불리는 스타벅스의 희귀한 단일 원산지 커피와 블렌드를 소규모 배치하여 로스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피는 전 세계에 엄선된 스타벅스 매장으로 배송하거나 천장에 장식된 구리와 투명 파이프를 통해 로스터리에서 즉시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주한 로스터리가 내려다 보이는 칵테일 바는 육십 피트에 걸쳐 있으며 밀라노와 뉴욕시의 분위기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천장의 모듈식 clustering은 거대한 매장 공간의 음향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데 점유 가능한 면적을 최대화하기 위해 수석 디자이너가 많은 연구를 필요로 했죠.
인테리어 디자이너 쿠마 겐고가 디자인한 일본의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도쿄 지점. 현지 건축가와 공동으로 디자인한 최초의 건물로 생동감을 불어넣은 밝은 목재 외관이 특징입니다. 카페 내부의 천장은 현지에서 조달한 밝은 목재 타일을 활용하여 종이접기 예술에서 영감을 받은 기하학적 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스터리 내부를 가득 채워 가볍고 바람이 잘 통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였죠. 현지에서 조달된 목재는 노화를 방지하는 전통적인 기술로 처리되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인근에 위치한 메구로 강을 따라 늘어선 벚꽃에서 영감을 얻었는데요. 내부에는 사 층 전체를 관통하는 대략 십칠 미터 길이의 세계 최대 스타벅스 로스터리 커피통을 구리벚꽃이 장식하고 있습니다. 커피통의 독특한 색상은 밝은 목재와 균형을 이루어 매장 전체에 전통적인 일본 건축 양식에서 찾아볼 수 있는 컬러감을 제공하죠. 오늘 보여드린 인테리어 디자인은 어떠셨나요? 각 나라의 고유 문화를 담은 스타벅스의 독특한 매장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커피를 즐기지 않더라도 꼭 직접 방문해서 눈으로 보고 경험하시기 바랄게요. 색상, 조명, 가구, 장식 등 흥미롭다고 생각되는 모든 것들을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공간 디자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